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핑거 댄스, 손 댄스, <laughs> 손 마디마디하고 손목하고 팔이랑 다 쓰는 핑거텃이라는 춤이 있어요.
그러면 좀 제대로 한 곡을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 제가 보여드릴까요? 뮤직비디오 보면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발차기 하는 그런 동작도 있어가지고 점프해서 발차기 하듯이 약간 치는 듯한 느낌도 넣어봤고, 이어가지고 큰 하트를 만들어서 제 가슴 속으로 이렇게 오도록 안무를 짜봤습니다. 음악을 들어보면 엄청나게 화가 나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내려 찍거나 역동적으로 표현해봤고, 그 하루하루의 화를 이렇게 가위로 잘라버린다는 느낌으로
갑작스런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
약간 프로포즈하는 느낌? 아름다운 가사에 맞춰서 제가 손으로 약간 이렇게 수화하듯이 편지를 날리듯이 이런 식으로 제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리는 날엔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감정을 표현할 적에는 영화에서 보거나 드라마에서 보는 그런 장면들을 떠올리면서 계속 저한테 대입을 시키면서 그렇게 하면서 그냥 했던 거예요.
여기는 뭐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아, 여기가 제 일하는 곳입니다. 제 핑거텃만 보신 분들은 제가 핑거 아티스트, 핑거 댄서라고 알고 있는데 제 사실 본 직업은 유치원 선생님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샤랄라.
저번 시간에 쌤이랑 뭐 배웠지? 그리고 뭐 어떤 재밌는 거 했지? 이라 하면 숫자로 팔을 만들었다. 그러면 어떤 아이가 와서 선생님 저는 오늘 십일도 만들어봤고 십이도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애들도 있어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사실 사춘기 때는 공부도 안 할란다, 뭐 그냥 안에만 틀어박혀 가지고 있고.
뭔가 모르겠지만 좀 이게 화가 좀 약간 차 있었던 것 같은, 누가 저를 뭔가 살짝만 건드려도 좀 다혈질처럼 확 터져나오는 것도 있었고, 약간 이거를 함으로 해가지고 마인드 컨트롤적인 <laughs> 부분에서 약간 심어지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마스크만 끼고 다녀야 하는 지금 상황이 빨리 끝나고 행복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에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일이 무거워만 지고 힘이 들어질 때, 문득 내일 앞이 막막할 때, 그대 날 기억해, 그대 날 기억해. 그대 내게 기대, 그대 내게 기대, 그대 곁에는 내가 있을게. 그대 내게 기대, 그대 내게 기대, 그대 곁에는
손은 한정적이잖아요. 근데 이 열 가지 손가락으로 무한한 다양한 걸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제가 느끼는 이런 감정을 사람들한테 전달이 돼서 다른 사람들도 듣고 감동받고 이러면 저한테 뭔가 기쁨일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대 내게 기대, 그대 내게 기대, 그대 곁에는.